미국 주식으로 경제적 독립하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경제적 독립하기 채널 여소장입니다. 오늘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대부분의 한국인은 돈이 없을까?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경제 규모는 세계 십 위권이지만 우리 지갑 사정은 늘 빠듯합니다. 오늘은 그 열 가지 이유를 데이터와 사례로 풀어보고 마지막에는 적금처럼 매월 투자 전략으로 경제적 독립에 다가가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인의 자산 중 칠십사 점 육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주택이 오십 점 구 퍼센트, 주택 외 부동산이 이십삼 점 칠 퍼센트로 전체 가계 순자산에서 압도적 비중을 차지하죠. 미국은 부동산 비중이 약 이십칠 퍼센트, 금융자산 비중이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한국은 집값이 오르면 부자가 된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경우가 많습니다. 부동산 안전자산이라는 고정관념이 한국인의 돈을 묶어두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부동산 자산과 금융자산 비교 그래프를 보면 한국과 미국의 자산 분포는 정반대임을 보여줍니다. 오이시디 금융 이해력 조사 이천이십사 한국은 육십오 점 칠 점으로 오이시디 평균 육십이 점 칠 점보다 높지만 여전히 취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스물두 개국 중 십오 위 수준입니다. 금융 기초 개념인 복리 계산 가능 여부에서 한국 성인 열 명 중 여섯 명은 정확히 답을 못했습니다. 금융 지식 부족은 곧 손해로 이어집니다. 보험, 적금, 원금보장 상품에만 의존하다 기회비용을 잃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 투자자 평균 주식 보유기간은 영 점 팔 년에 불과하고 미국 평균은 오 점 오 년. 빨리 돈 벌자 심리가 단타와 코인 몰빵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장기 투자의 위력은 에스앤피 오백 이십 년 보유 시 연평균 수익률 구에서 십 퍼센트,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장기 평균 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한국인의 조급함이 가장 큰 적입니다. 우리는 매월 돈생장사 돈 생길 때마다 한 주, 두 주라도 적금 들듯이 사서 모으면 결국 오 년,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신용카드 월평균 사용액이 이천이십사 년 금융감독원 발표에 따르면 약 삼백오십만 원, 이천이십오 년에도 비슷한 수준으로 작년 월평균 백만 원 예시에서 증가 추세입니다.
국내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은 최근 삼 년 평균 삼 퍼센트대와 맞물려 오늘 소비는 내일 빚으로 이어집니다. 월급보다 카드값이 많은 이공삼공 세대, 명품, 여행이 자산 형성을 갉아먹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한국 가계부채 총액이 천팔백칠십이조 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지디피 대비 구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 구십 점 삼 퍼센트, 세계 최고 수준. 오이시디 평균은 육십오 퍼센트, 빚은 자산의 레버리지이지만 대부분은 소비성 대출 이자만 갚다가 허덕이게 됩니다. 국민연금 예상 대체율, 즉 소득 대비 노후연금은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천오십오 년 예상 대체율은 삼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오이시디 평균 오십일 퍼센트로 우리는 거의 절반 수준. 결국 국민연금만 믿으면 노후 소득 공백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청 발표자료 이천이십사 년 한국 사교육 시장 규모는 이십구조 이천억 원, 이천이십오 년에도 증가 추세입니다. 가구당 월평균 사교육비는 사십칠만 사천 원, 두 자녀라면 백만 원 이상. 사교육비가 부모의 노후 준비를 직접 갉아먹는 결과를 낳게 합니다. 한국인의 평균 은퇴 연령은 육십이 세, 기대수명은 팔십사 점 오 세, 이십이 년 이상을 거의 소득이 없는 노후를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한국인 퇴직금 평균 수령액은 약 일억 원, 노후 생활비 월 삼백만 원 기준으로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 국민연금 수령액이 육십만 원 정도로 십 년밖에 못 버티는 것으로 나타나며, 국민연금을 수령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노령연금 등을 포함하면 육십만 원 상당의 금액을 수령할 수 있다 하니 불행 중 다행이라 하겠습니다. 연금저축 아이알피 세액공제는 연 최대 구백만 원 한도, 최대 십육 점 오 퍼센트 환급 가능. 하지만 실제 가입률은 전체 근로자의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결국 세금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사이 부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만 돈을 번다는 고정관념. 그러나 진짜 부자는 돈이 일하게 만든 사람.
배당주, 이티에프, 임대소득, 온라인 비즈니스 같은 파이프라인이 경제적 독립의 열쇠입니다. 복리효과 시뮬레이션 그래프에서 나타나듯이 매월 기본생활비를 제외하고 남는 자금을 꾸준하게 매월 십만 원에서 백만 원씩 금융자산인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를 하면 결국은 많은 돈을 모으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 조언은 단순합니다. 지금 바로 미국 주식 예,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나스닥 백 이티에프 나 국내 코스피, 코스닥 백 위권 우량주 이티에프 중 다섯 개 정도를 정해서 매월 일정 금액을 적금처럼 꾸준히 투자하세요. 매월 오십만 원, 연 구 퍼센트 수익률 가정하면 일 년 후 약 육백오십만 원, 오 년 후 약 삼천칠백만 원, 십 년 후 약 구천오백만 원. 저축과 달리 복리 효과가 돈을 불려줍니다. 미국과 한국의 부동산 자산과 금융자산 비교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답이 보이지 않나요? 오늘 말씀드린 열 가지 이유를 정리해보면 일. 부동산 집착 자산의 칠십사 점 육 퍼센트 부동산. 이. 낮은 금융문해력 육십오 점 칠 점. 삼. 단기 투자 성향 평균 보유기간 영 점 팔 년. 사. 과소비 문화. 오. 빚 중독 가계부채 지디피 구십 점 삼 퍼센트. 육. 사회 안전망 과신 국민연금 대체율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칠. 사교육비 과다 지출 이십구조 이천억 원 시장. 팔. 준비 없는 은퇴 퇴직금 평균 일억 원. 구. 세금제도 활용 부족. 십. 경제 독립에 대한 오해에서 우리는 늘 돈이 없어 쩔쩔매게 되는 효과를 누리고 살게 되는 것으로 연구 결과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제 독립에 대한 오해 때문입니다. 돈이 없는 이유는 운명이 아니라 습관과 인식의 문제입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지금부터 꾸준히 투자한다면 십 년 뒤 여러분의 재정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단기에 팔 주식이라면 한 시간도 보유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